네, 안녕하세요, 베이프렌드 영입니다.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이천이십삼 년인 올해도 여러분들께 추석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매년 매년 느끼지만 여러분들의 사랑이 정말 너무 감사하고 엄청 과분하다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과 가깝게 그리고 더 좋은 서비스를 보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사랑 덕분에 새롭게 오픈한 가장 최신 매장이 있습니다. 그 매장은 서울대 입구역 이 호점입니다. 서울대 입구역 같은 경우에는 엄청 많은 사랑으로 빠르게 성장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 호점까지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유동 인구를 고려해서 여러분들이 찾아오시기 편하도록 위치해 있으니 꼭 한번 놀러와 주시길 바라고요. 서울대 이 호점 오픈했다고 해서 뭐 저희가 잘한다, 내가 잘한다, 베이프렌드가 잘한다? 아닙니다. 이 모든 건 여러분들 사랑 덕분이고요. 이 사랑에 매일매일 보답하는 베이프렌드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추석 당연히 그냥 지나가면 베이프렌드가 아니겠죠. 제가 촬영한 궁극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들에게 이벤트를 하기 위함이고요. 자, 이벤트 안내 앞서 우리 오프라인 베이프렌드 매장 추석 근무 시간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대구 매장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동대구 본점, 율하점, 동성로, 반월당, 수성, 상인, 그리고 영대 이십사 시 자판기 매장 모두 정상 영업으로 언제든지 오셔도 좋습니다. 그 다음 서울권에 있는 매장입니다. 서울대 입구역, 서울대 입구역 이 호점, 독산역점, 신림점 이 모든 매장은 당일 휴무만 하고 추석 연휴 모두 정상 근무를 하니 여러분들 편하실 때 찾아와 주시고요. 경기도 매장입니다. 용인 수지, 광명점, 모란점 같은 경우에는 전체 정상 영업을 진행하고요. 경기도에 있는 하남점 같은 경우에는 추석 연휴 모두 휴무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인천 서창점 같은 경우에는 추석 당일만 휴무를 하고요. 나머지는 정상 영업을 한다라는 점. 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경남 창원점은 추석 연휴 모두 휴무를 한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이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추석 특별 이벤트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추석 특별 이벤트 품목은 우리 베이프렌드 빌런 시리즈입니다. 입호흡으로 총 여덟 종이 출시가 되어 있고요. 폐호흡으로 현재는 한 종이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입호흡 여덟 종 각 열 병씩, 폐호흡 한 종 열 병, 이렇게 총 구십 병을 준비했고요. 총 구십 분에게 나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현재 보고 계신 영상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고요. 베이프렌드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는데, 메시지 보내실 때는 유튜브 닉네임 입호흡인지 폐호흡인지 꼭 기재를 해주셔야 합니다. 입호흡, 폐호흡 중복 참여나 아니면 같은 주소 당첨 같은 경우에는 하나만 발송되니 꼭 양해 부탁드리고요. 택배 같은 경우에는 추석 연휴가 끝난 다음 발송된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택배비는 이번에 물량이 좀 많아서 착불로 보내게 됐다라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교차가 점점 심해지고 어느덧 가을이 한 걸음 훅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추석이 바로 앞에 와있죠. 여러분들 고향 가시는 길 운전 조심하시고요. 여러분들 추석은 보름달처럼 풍성한 추석이 되시길 바랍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저희 베이프렌드와 함께 추석을 보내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끝에 영상에는 엄청난 이벤트 예고가 있으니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행복한 추석 되시길 바라며 오늘도 감사합니다. 이상 베이프렌드 용이었습니다.